아이나비 큐엑스디 팔천은 이제까지 사용해봤던 다른 차량용 내비게이션과는 다른 차원의 기능과 성능을 제공하는 사십만 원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먼저 고화질의 full 에이치디 녹화가 가능하며 주변 환경에 따라 화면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오토 라이트 기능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Ultra Night Vision 기술로 압도적인 야간 화질을 제공하며 실시간으로 안개를 감지하고 조정하는 안개 보정 기능이 있습니다. 또한 대화식 음성 안내 기능으로 목적지까지의 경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며 실시간 교통정보와 무료 지도 업데이트가 제공되어 항상 최신 정보를 제공합니다. 블랙박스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급하게 확인하고 공유가 필요한 상황에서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연결 오류 없이 안정적이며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동되어 보다 빠른 영상 확인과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기능들을 탑재한 이 제품으로 더욱더 편안한 여행을 떠나보세요.